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기분 좋아요 지금. 네, 옛날에 우리 회장님께서 롯데 시그니엘을 잡아줬는데 여기가 아무거나 꺼내 먹다가 30만원 나왔죠. 이게 한 개 <laughs> 얼마짜리지 여기는. 이거는 꼭 절대 공짜가 아니거든요. 신짜오 미스 조하나 미스터라니. 나 미스인데? 기분이 아주 너무너무 좋아요. 리버 보니까 한강 맞지? 강이 맞지? 강은 맞지? 그래. 얘 베트남 다낭이에요. 우리 그 해산물을 같이 먹으러 가봅시다. 여러분 갑시다. 해산물 파티하러. Thank you. 아, 진짜. 자, 여러분 바깥 배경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유람선을 타는 곳이에요. 아니, 여기 그랩은요. 그랩은 카카오 택시처럼 요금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눈티 맞을 일 없어요. 아시겠죠? 촌놈 새끼야. 내가 오늘 갈 집은 저기예요. 해산물 레스토랑인데 메인이라는 곳이에요. 메인. 자, 가보자. 우와. 우와. 다리 위에. 우와. 이 뭐고? 우와. 죽이네. I want this one people. I want here. 좆됐다. 야, 좆됐는데? 야, 번역하니까 뭐 나온잖아. 사타구니 식초 기름으로 바싹 달리다. I want this. 그다음에 요, 그다음에 여러분, 이건 일단 칠리 새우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요. 오. 아, 저는 베트남 음식 괜찮아요. 뜨거워 죽겠네. 야, 연기가 벌벌, 아, 뜨거더라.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망건이 열개 고마워. 오, 맛있다. 어, 맛은 도깨구리. 에마. 여기 파. 파. 제가 주겠습니다, 여러분.
Chúng ta có thể thấy rõ sự phân công nhiệm vụ của các tiền vệ trung tâm đến lúc này. Đó là Lý Phương Hoàng Anh sẽ có thiên hướng đá sang bên trái nhiều hơn để phối hợp với Phan Tuấn Tài.
야, 똑같은 거 또 주는데?
Còn Huỳnh Công Đến có thiên hướng dạt vào phối hợp với Ronaldo.
야, 나 이거 아닌데.
Trong khi đó Trọng Long.